안녕하세요, 유기튜브입니다. 이 영상은 라디칼 반응에 대한 영상입니다. 라디칼은 무엇일까요? 라디칼은 free radical이라고도 하며 하나의 전자를 가지고 있는 화학종이다 라고 합니다. 또 라디칼은 영어로 급진적인, 과격한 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화학 반응 측면에서 반응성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디칼 반응은 개시, 전파, 종결 단계가 있습니다. 개시 단계는 라디칼이 생성되는 단계입니다. 원래는 라디칼이 없었지만 공유결합이 끊어지면서 이렇게 각각 라디칼이 생성된 것을 개시라고 합니다. 전파 단계는 라디칼이 전파되는 단계로 이렇게 염소 라디칼이 메테인과 반응하여 메틸 라디칼이 생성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라디칼의 개수가 왼쪽에도 왼쪽에도 하나, 오른쪽에도 하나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종결 단계에서는 라디칼끼리 결합을 형성하여 이렇게 결합을 형성하여 라디칼이 없어져 반응이 종결되는 것을 종결 단계라고 합니다. 개시 단계는 어, 라디칼이 두 개가 생성이 되고, 전파 단계는 하나가 그대로 유지가 되고, 종결 단계는 라디칼이 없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라디칼 반응은 극성 반응처럼 일반적인 반응은 아니지만 반응성이 커 공업적인 공정에 있어 중요한 반응입니다. 공업적으로 생산되는 고분자인 폴리에틸렌의 라디칼 중합 과정을 통해 라디칼 반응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폴리에틸렌의 라디칼 중합 과정에서도 개시, 전파, 종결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보통 라디칼 중합 시 개시 단계에서는 라디칼을 보다 쉽게 형성하기 위해 라디칼 개시제라고 하는 화합물을 이용합니다. 라디칼 개시제는 보통 결합력이 약한 과산화물을 많이 이용하는데요. 이는 적은 에너지로도 라디칼을 잘 형성하기 때문에 개시제로 많이 쓰입니다. 그중 대표적인 화합물로는 비피오라고 하는 benzoyl peroxide가 있습니다. 여기에 빛이나 열 등 적은 에너지만 가해 주어도 공유결합이 끊어져서 이렇게 라디칼 라디칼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렇게 생성된 라디칼은 에틸렌의 파이 전자와 반응하게 되어 새로운 공유결합을 형성하고 에틸렌의 한쪽 끝에 라디칼이 남게 됩니다. 라디칼은 연속적으로 주변에 있는 에틸렌과 빠르게 반응을 하게 됩니다. 에틸렌과 반응을 하게 되면 이렇게 또 라디칼이 남게 됩니다. 고분자 중합에서는 전파 단계를 사슬이 성장한다고 하여 성장 단계라고도 부릅니다. 이 성장 단계에서 에틸렌이 이렇게 반응을 하게 되고 또 에틸렌이 여러 번, 여러 번 반응을 하게 되면 이렇게 긴 사슬 형태가 됩니다. 사슬의 꼬리 부분에 있는 라디칼이 다른 라디칼과 반응하여 결합을 형성하게 될 경우 반응은 종결됩니다. 라디칼 중합 반응을 할 때 라디칼 개시제의 양은 매우 적고 에틸렌의 양은 훨씬 많은 상태에서 진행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라디칼의 절대적인 수가 적어 라디칼끼리의 반응인 이런 종결 반응은 적은 확률로 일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라디칼끼리 새로운 결합을 형성하여 반응이 종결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폴리에틸렌의 라디칼 중합 과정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라디칼 개시제의 과산화물이 라디칼을 형성하고 에틸렌과 반응하여 사슬이 이렇게 성장을, 성장을 하게 됩니다. 성장한 사슬에 라디칼끼리 만나 반응이 종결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